아주 먼 옛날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언을 주셨습니다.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. 임마누엘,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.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그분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. 오로지 우리를 위해. 예수님은 보잘것없는 우리에게 가장 귀한 크리스마스 선물을 주셨습니다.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절대 닳지 않는 선물을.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. 보라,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.